트로피라고 써있습니다.
트로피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그러네요.
자, 싸우자!
끝.
싸우자!
나 방송 끊었다.
야, 너 시청자들 어떻게 생각해?
나 시청자들이 뭐 니네 욕해서 좀, 아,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재밌었다고 생각해.
아니, 시청자들 어떻게
안 보여.
아, 씨발놈아.
생각해? 시청자들은 어떻게 생각해?
니 뒤통수 쳐맞고 싶지.
어?
와, 야, 응?
시청자들을 어떻게 생각해, 너희들은?
만약 우리가 시청자라면?
아니, 시청자 이렇게 만나면 어떻게 대해야 할 거냐면, 어떻게 대해야 할 거냐고.
근데 박해찬 욕 쳐들었대.
누구한테?
박해찬 누구임?
씨발놈. 야, 이 새끼 죽여버려. 아따, 이 새끼.
그 아날로그 죽여.
야, 안 하려고 존나 빡쳐, 이 새끼.
어디서 태어날 거야? 여기서 태어나네요.
아, 저 새끼. 왜 저기. 네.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벌써 아침이야?
끝!
자, 끝! 자, 잠시만, 타임, 타임.
나가.
너희들 진짜 시청자들 어떻게 생각해?
아, 이건 진짜 잘 만들어서 시청자들이 재밌다고 할 것 같고, 만약
어? 아니, 시청자들 있잖아. 어떤 존재라 생각해?
카트가 없어서
어떤 존재라?
어?
분량 못 채웠고, 어?
어떤 존재라 생각해?
우리가 생각하기엔 이거?
아니, 어떤 존재라 생각해? 시청자들? 어떤 존재인 것 같아?
아프리카 TV BJ가 되면 먹고 살 수 있는 그 사장?
한마디로 살림꾼?
어.
야, 지금 방송 켰다. 너 이건 진짜 유튜브에 다 올릴 거야. 너 지금 시청자들을 살림꾼이라 했어?
진짜야, 진짜 켰었다.
야, 아날로그야. 아날로그, 야, 죽여. 야, 아날로그 죽여.
아니, 잘못 없다고.
야, 이놈 시청자를 살림꾼이라 생각하고 있어, 지금.
난 어차피 죽어서 태어나지.
아날로그 죽입시다!
야.
님 아날로그 거는 구독 절대 해주지 마시고요.
네, 아날로그 그냥 님들 살림꾼이래요.
이제 끊어. 자, 감사합니다.
네. 자, 끝납니다.
구독하시고요. 꼭.
네.
야, 이거, 야, 있잖아. 이게 그 배드 엔딩이야?
그동안
뭐야?
죽이는 걸걸?
BJ 트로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트로피, 트로피, 트로피! 이거 하면 배드 엔딩이야.